안녕하세요. 포토샵 그대로 따라하기 그따기의 김만기입니다. 오늘 해보고자 하는 예제도 이제 저번에 했던 그 클리핑 마스크의 연장이 있거든요. 일단 그 전체적인 개요를 빨리 보여드리면은 음, 어떤 식이냐면은 일단은 이런 형태의 이제 기본 예제가 있고요. 여기에서 그 쉐입를 이용해서 어떤 틀을 만들 거예요. 이 틀 위에 이미지가 클리핑이 될 겁니다. 자, 이렇게만 해도 물론 클리핑이 되지만 이것도 재미가 없잖아요. 이렇게 되면은. 자, 그래서 레이어 마스크를 이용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이런 이미지가 될 겁니다. 약간 이제 쓰리디 같은 입체적인 효과가 되는 건데, 자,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그 요게 이제 기본 예제가 되니까요. 여기에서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은 그 저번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던 틀을 먼저 만드는 거죠. 틀이 저번에는 이제 텍스트가 됐던 거고요. 이번에는 이 펜 툴을 이용한 쉐입가 될 거예요. 쉐입로 해서 그 이미지가 들어갈 어떤 그 공간을 어, 클리핑을 하기 위한 어떤 뭐랄까요, 틀을 하나 만드는 거죠. 자, 먼저 클릭 한번 하시고, 자, 또 한번 클릭 한번 하시고요. 자, 조금 확대를 한번 하겠습니다. 좀 더 확대. 자, 클릭을 한번 하시고, 자, 또 여기에서 음, 자, 여기 다시 정확하게 해야 되니까, 자, 선, 자, 클릭 한번 하시고, 자, 여기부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드래그를 한번 하시고, 여기에서 끊어 주실 때 아마 아실 거예요. Alt를 눌러서 여기를 한번 끊어 줍니다. 이렇게 끊어주고, 자, 클릭. 자, 여기서 마무리가 되죠. 저기 우측 하단에 동그라미가 생기죠. 이게 마무리가 된다는 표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하시다가 좀 애매한 부분들은, 혹시라도 하시다가 애매한 부분들은 확대를 하셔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그 Direct Selection Tool이라는 게 있어요. 요걸 가지고 좀 조절하세요. 자, 클릭을 한번 하시고 한 번 더 하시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서 만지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여기도 마찬가지죠. 여기 이렇게 조절하시면서 완벽하게 하시고요. 자, 그러면은 이게 이제 저번 강의의 어떤 텍스트 역할을, 텍스트가 틀이 된 것처럼 이번에는 이 펜으로 만들어진 쉐입가 그 틀이 되는 거죠. 틀이라는 건 뭐냐면 틀의 이미지가 클리핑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자, 여기까지 이제 작업이 된 거거든요. 이제 기본 처음에 불러왔던 이미지, 그 다음에 그 틀을 만들기 위한 어떤 펜으로 만들기 위한 게 요거거든요. 이게 쉐입 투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게 뭐 틀이라고 하죠. 뭐 틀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미지를 하나 더 불러옵니다. 이제 그 이 틀에 집어넣을 이미지죠. 클리핑을 할 이미지를. 자, 이놈을 가져다 놓으시고, 어, 자, 일단 요걸 어떻게 하시냐면은 그 약간의 투명도를 주세요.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줘도 되고, 한 이 정도 주시고 대충 줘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컨트롤 T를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맞춰주세요. 이런 식으로 회전하고 있는 겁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모양이 달라졌죠? 자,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내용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입체적으로 보이려면 이 주인공들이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조금 키우세요. 이렇게 어, 좀 키우시고, 이렇게 어느 정도 벗어나야지 좀 입체적으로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, 여기도 마찬가지로, 마찬가지로, 마찬가지로 이쪽도 마찬가지죠. 머리 모양이 좀 벗어날 수 있게끔, 몸이 좀 벗어날 수 있게끔 해주시고, 이, 이분이, 이 배우가 아마 이준호를 알고 있는데, 하여튼 이 부분도 벗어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고, 음, 자, 어느 정도 kingder land 글자도 어느 정도 한가운데 올 수 있게끔 해주시고, 이 머리가 살짝 벗어나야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자 주인공 임윤아의 이 머리 모양도 살짝 벗어날 수 있게끔 해주고요. 자, 어느 정도 됐죠. 여기 밑에 부분 됐고요. 이 머리 부분도 빠졌고, 자, 됐으면은 여기서 이제 체크를 합니다. 이 옵션 바에서 체크를 하시고 클릭을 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정상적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opacity를 그대로 백 퍼센트로 하시고, 자, 저번에 배우셨던 대로 Alt를 누르고 요 사이를 누르셔도 되고, 음, 잘 모르시면 오른쪽 버튼 눌러서 Create Clipping Mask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자, 이렇게만 하면 이제 우리가 저번에도 얘기했던 음, 그게 클리핑 마스크가 끝난 거잖아요. 사실은 근데 이렇게 되면 뭐 너무 재미없잖아요. 그래서 이왕 배웠던 거니까 레이어 마스크도 활용하면 좀 더 재미있고 입체적인 어떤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. 한 번 더 연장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그, 자, 레이어 원을 클리핑 되어 있는 레이어 원을 다시 복제를 하시고, 자, 이번에는 어떻게 돼야겠죠? 이 클리핑 되어 있는 상태에서 빠져나와야 되잖아요. 클리핑 되어 있는 상태에서 빠져나와야 되니까 오른쪽 버튼 Release Clipping Mask.
자, 됐죠? 자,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도 이제 한번 투명도를 줘 볼게요. 자, 여기는 자, 이렇게 한번 줘 볼게요. 자, 근데 실제로 우리가 이제 그 나와야 될 것들은 요 안에 있는 이미지가 아니라 요 바깥쪽이잖아요. 사실은 그 지금 연장을 해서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가 필요한 거잖아요. 그래서 자, 여기를 어떻게 하시냐면은 일단 선택을 먼저 하세요. 일단 이 quick selection으로 선택을 한번 합니다. 자, 일단 확대를 좀 하시고, 자, 필요한 부분만 쓰면 되니까. 자, 뺄셈 할 때는 Alt로 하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요 부분을 물론 이제 좀 경계선이 좀 모호해요. 그러다 보니까 선택하는데 좀 약간의 애로사항이 있긴 합니다. 그래서 그렇긴 한데, 음, 그렇다고 해서 이제 펜 툴 가지고 하기에는 너무 좀 뭐랄까요, 좀 너무 날카로운 느낌이랄까요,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 quick selection으로 하고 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머리 부분이 중요한 거니까요. 이 머리 부분 빠져나가는 부분만 사실 선택을 해도 돼요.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. 자, 뺄 때는 Alt를 누르시고 이렇게 뺄셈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이 나머지 부분들은 너무 물론 정확하게 하는 게 좋긴 한데 나중에 어느 정도는 정확하게 해야죠. 하지만은 너무 정확하게 할 필요 없는 게 나중에 그 마스크 상태에서 영역을 갖다가 조절하면 되거든요. 자, 어느 정도 됐다고 생각하시고 일단 요거를 한번 이 마스크를 누릅니다. 자, 요거 Add Mask를 누르시면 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투명도를 정상으로 할게요. 이렇게. 자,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경계선이 모호했을 경우에는 이 포토샵에서 계산하는 부분도 사실 쉽지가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부족한 부분들은 나중에 좀 그 보완을 해줘야 되는데, 이 마스크 상태로 가셔가지고 그 일단 이런 부분들 있죠. 좀 지저분한 부분들은 이 브러쉬를 가지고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브러쉬를 가지고 자 해서 처리를 해주시면 되죠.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부분도 약간 거슬리긴 하신, 음, 거슬리긴 하는데 브러쉬를 좀 작게 하셔가지고 이런 부분들은 처리를 해, 할 수밖에 없죠. 뭐 좀 귀찮긴 하죠. 어쩔 수가 없네요. 이런 부분들은. 자, 포토샵이 이런 것까지 계산을 인공지능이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부분까지는 완벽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이 배경과 이 주인공의 머리 색깔이 거의 같아요. 색깔이. 그러다 보니까 쉽지가 않은 거라서요. 이거는 어느 정도 감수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자, 먼 데에서 봤을 때 크게 문제가 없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혹시 애매한 부분들은 자, 흰색으로 해서 요걸 다시 약간 나타나게 해줘도 돼요. 이런 식으로. 자, 흰색. 흰색은 드러나게 해주는 거니까요. 음. 자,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이 좀 정리가 돼줘야 되겠네요. 자, 다시 검은색 부분을, 어, 검은색 붓으로 해서 불필요한 부분들은 제거를 해주시고, 자, 어느 정도 된 것 같나요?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한, 중요한 단계가 하나 더 있는데 뭐냐면은 요거를 이 밑에 부분을 좀 제거를 해줘야 되잖아요. 이 옆구리도 마찬가지고. 이 부분은 어떻게 하시냐면은 여기서 또 레이어 마스크를 주면 안 되니까 여기서 요놈 전체를 그, 자, 여기 보시면은 Smart Object로 Convert to Smart Object로 바꿔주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 레이어 마스크를 줍니다. 자, 그러면 자, 기본으로 이걸 바꾸시고 클릭하셔서 자, 흰색에서 검은색으로 그라데이션을 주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나오죠. 자, 적당한 정도의 느낌을 몇 번 하셔가지고 그 자연스럽고 괜찮은 이미지가 나올 때까지 여러 번 하시다가 어느 정도 됐다고 생각하시면은 이제 멈추시고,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 주인공의, 이 남자 주인공의 우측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, 이 부분을 바깥으로 여기까지 튀어나오면 좀 안 될 것 같잖아요. 그래서 자, 이게 그대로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레이어 마스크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뭐냐면은 아까 이 틀 있잖아요. 이 틀을 선택을 해줍니다. 자, 틀을 어떻게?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선택이 됐죠. 자, 근데 이 부분을 갖다가 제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자, 오른쪽 버튼 누르셔가지고, 아, 오른쪽 버튼이 아니라 자, 컨트롤 shift I를 누를게요. 자, select에 가셔가지고 음, 있죠? 컨트롤 shift I를 누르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자, 여기가 중요합니다. 자, 요 상태죠. 요 상태. 이 상태에서 검은색으로 여기를 칠해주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 가려지는 효과를 내는 거죠. 브러쉬를 좀 크게 하시고 이 부분을 가려주시면 되죠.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 됐나요? 음, 자, 어느 정도 된 것 같네요. 자, 컨트롤 D를 누르시고요.
자, 이렇게 했는데 <clears throat> 일단 아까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던 클리핑 마스크도 그대로 하시고요. 근데 클리핑 마스크만 하면 너무 재미가 없어요. 할 것도 없고요, 사실은. 자, 저번에 했던 클리핑 마스크는 텍스트하고 결합을 했고요. 텍스트와 이미지가 결합을 했고, 이번에는 그 펜으로 만들어진 이미지와 펜으로 만들어진 어떤 쉐입와 이미지가 서로 클리핑이 된 거죠. 자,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레이어 마스크를 이용해서 어떤 입체적인 효과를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하여튼 뭐 이 포토샵이라는 게 뭐 재미적인 요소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너무 개념적으로 딱딱한 예제가 아니라 그 예제를 익힘으로써 결론적으로 뭔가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약간 더 재미적인 요소가 있으면 어떨까 싶어 가지고 한번 예제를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예제에 들어간 그 이미지들은 제가 그 저쪽 카페에다 링크를 해 놓을 테니까요. 언제든지 실습을 바-, 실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